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편안하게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5절로 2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향기로운 봉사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음 앞에 서게 되면 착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종을 앞두면 마지막으로 세 가지를 뉘우친다고 합니다. 그 첫째가 베풀지 못하고 산 것을 뉘우칩니다. 좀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좀 더 줄 수 있었는데, 좀 더 베풀며 살 수 있었는데, 이렇듯 부르짖고 긁어 모아 봐도 결국 쓰지도 먹지도 못하고 가는 것을 하면서 반성하게 된답니다. 좀 더 좋은 일을 하면서 살았을 것을, 이것이 큰 후회, 첫 번째 후회입니다. 둘째로 뉘우치는 것이 참지 못한 것입니다. 조금만 더 참았다면 좋았을 걸, 왜 쓸데없는 소리를 했던고, 그래도 내가 참았어야 했는데. 세 번째는 좀 더 행복하게 살 수도 있었는데, 좀 더 즐겁게 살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아웅다웅하고 울고 불고 왜 그처럼 힘들게 살았던고, 괜히 여러 사람을 괴롭혔구나, 그렇게 살 필요가 없었는데. 이것이 인간이 공통적으로 가지는 뼈아픈 회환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지난 1년을 돌이켜보면서 여전히 베풀지 못하고 좀 더 참지 못하고 그리고 좀 더 행복하게 살지 못한 아쉬움을 남긴 채 우리는 또 한 해를 보냈고 한 해를 시작합니다. 좀 더 적나라하게 말씀드려 지난날에 내 인생은 향기로웠던 것 같습니까? 아니면 상한 냄새를 많이 낸 것 같습니까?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지난 날들을 회상하면서 빌립보 교우들의 헌신적 봉사에 한량없는 감사를 느끼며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 18절을 보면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헌신을 얼마나 높이 칭찬해 주며 얼마나 고상하게 격찬해 주고 있습니까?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이 말은 대단히 구약적인 표현 같습니다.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말은 매우 감각적인 표현이요 또한 신학적인 묘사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장작으로 불을 피운 제단 위에 고기를 올려놓고 그리고는 그 고기 위에 포도주를 부은 후에 구워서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향기로운 냄새를 흠향하신다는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분 좋게 받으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의 봉사도 향기로운 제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봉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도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